형이랑 13개월.
채널이 10만 달성 시 2대 이세돌 분들에게 넘길 것을 약속합니다.
술 한 잔 빨고 해야 할 것 같은데.
이 당시 기억이 나네요. 이 당시 4월 1일 만우절날 이세돌 영혼이 바뀌었을 당시 제가 버건니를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이제 렌트님이 고로시를 시작해서 저도 이제 렌트님 고로시 한다고 했는데, 제가 근데 그게 렌트님이 고로시가 아니라 렌트님이 직접 적었죠.
13개월.
나 뢴트게늄 채널 10만 달성 시 이세분들에게 넘길 것을 약속합니다. 여기 인까지 찍었잖아요. 렌트님 10만 너무 축하드립니다.
3개월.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아니 좀 예, 주시죠? <laughs> 아, 여기 보면 이렇게 도장까지 이렇게 사인까지 하셨는데 이거 법적 효력 가능합니다만, 렌트님? 이거 <laughs>
마네자 줘야 하겠지?
매니저님 계세요? 매니저님 이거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이제 뢴트게늄님의 채널은 <clears throat> 저희 이세돌 채널로 바꿔야겠는데,
이왕 채널 넘기는 김에 편집자랑 썸네일러도 같이.
우리 이세돌 채널명 뭘로 하지? 이세돌 채널명? 좀 좋은 거 있어요? 이세돌 서브 채널 뭐 그런 거 있었다.
그래, 구독자도 넘기고 스태프도 넘겨. 아, 이미 넘겼나?
아, 이세돌 놀이터? 약간 좀 그런 거 좋네. 이세돌 놀이터에서 이제 이세돌 뭐 단체나 아니면 이제 뭐 그런 티키타카, 뭐 케미 클립 막 이런 거는 이제 이세돌 놀이터인 뢴트게늄이 <laughs> 이 채널을 싹 바꿔가지고 넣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9,999. 편집자로 못 참고 채널까지. 느낌표.
아우, 이거 또 이렇게 사인까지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렌트님. <laughs>
뭐야, 뒤에 근데 버거님 있네.
저입니다. 흐.